한국 생활 4개월 차의 챔버 씨 엄마와의 영상 통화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Oh, hey, oh how, yeah, uh, like 챔버 씨 yeah. 고국인 호주는 현재 국경을 봉쇄한 상태인데요. 뿐만 아니라 호주 정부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첫 다운 조치를 취했습니다. Today. <laughs> If <laughs> 최근 호주에 있는 어머니는 아들이 있는 한국의 상황에 관심이 많습니다. 네, yeah, 무것의어챔버시 okay. nothing, nothing so kind of the so. <laughs> 어머니 말고도 많은 외국인들이 현재 한국 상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챔버시가 자주 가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 <웃음> <웃음> 이곳에서도 They have a lot of information coming out about Korea. So it's either coming from government sources like the Korean government website directly, or they're linking to Korean news articles. So some of the Korean news websites as well, they have English versions too. So a lot of the people they like to link to those directly. The materials that they're using.

한국에 거주 중인 캐나다인 아만다 씨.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아만다 씨는 최근 해외 친구들에게 한국의 상황을 소개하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Showing a fantastic example to the rest of the world on how to handle a crisis such as this. Also, leaders from around the world have their eyes on Korea and they're really admiring what we are doing here. They think Korea is doing a fabulous job. They want to get tips, they want to kind of follow what Koreans are doing and what the government is doing. It was an easy video because all those things were the truth. So. Amanda I'm very proud of Korea. I think they've done a, a fabulous job, and I'm really proud whenever friends of mine mention Korea or governments mention Korea. I'm like, it's not really my country, but I feel proud like it's my country. <laughs> yeah, it's my second home, so I feel proud. 한국의 방역 시스템에 대해 갖는 뜨거운 관심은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어떻게 유럽이나 미국 같은 이동 제한과 봉쇄 조치 없이 바이러스 대응에 뚜렷한 성과를 만들어 내고 있나는 겁니다. so i just 제가 아마 가장 감명받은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닌가 하는데요. 또 동시에 이제 궁금증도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이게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런 그 열린 시스템이 작용이 되는지 제가 굉장히 지금 감동을 받고 있지만요. 또 동시에 우리 세계에 지금 알려주지 않은 무슨 비밀가 있는 거 아닌가 좀 그런 생각까지 하는 지금 지경입니다. 음. 하루 2만여 건에 달하는 대규모 검사를 실시해 확진 환자와 감염 의심자를 신속히 추적, 격리한다. 코로나 19와 싸우는 한국 방역 시스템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각 나라가 이동을 제한하고 입국을 통제하는 동안 우리는 빠른 검사와 빠른 확진, 빠른 격리, 빠른 치료에 주안점을 둔 건데요. 처음부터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전 유성구에 위치한 한 중소기업입니다. 여기가 이제 생산 쪽인 예. 거죠? 어, 아, 셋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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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에 실어 발인가요? 예. 네, 어, 또또 또 해야 됩니까? 나중에... 모자 아, 모자 들야 되는구나. 보호 장구를 꼼꼼히 갖춘 후 내부로 이동했습니다. 이제 여러 개의 실험실을 거쳐 도착한 곳은 대형 냉장고가 네. 있는 방입니다. 장고저이다완료고 포장 포장까지 해서 검수가 네, 완료되 네, 저희가 네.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요 그러면 이런 으로 이제 각 냉장고 안으로 키트를 보관하고 있는. 네작진에게 소파다 크기가 박스 다 하나를 다이프. 꺼내 보이는데요. 이 회사에서 생산 중인 코로나19 진단 키트입니다. 이게 메딘분 맹맹 100 100명분. 100명을 검사할 네, 수 있는 넥테스트. 아, 100명. 아, 네. 야, 이거 하나가 100명을 검사할 수 있다니 놀랍. 놀랍네요. 내부를 보니 간단한 검사 기기와 함께 다섯 개의 작은 통이 들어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검출할 때 쓰는 진단 시작입니다. 한번 쓸때다 쓰게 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구나. 이게 거 거의 눈에 안 보이는 한 방울이 한 사람 검사할 수 있는 양이에요. 진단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대상자의 목과 코 등에서 코물이나 가래 등의 검체를 추출합니다. 다음 단계는 검체에서 유전 물질인 핵산을 뽑아내는 겁니다. 다시 이 핵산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와 결합하는 진단 시약을 주입한 뒤 유전자 증폭 장비에 넣어 돌리게 되는데요. 일정값에 이르는 수준까지 증폭이 일어나면 양성, 반대의 경우 음성입니다. 붉은색, 파란색, 초록색 이렇게 아. 세 가지가 나왔을 경우에 양성을 판단을, 한독을 하고요. 아. 네, 만약에 이렇게. 하나만 나오게 되면 약간 선이 하나인데요. 하나 네, 예, 이거. 예, 예. 네, 이렇게 나오면음성청판도 하고. 아. 네. 샘플 채취부터 분석, 진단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2시간. 그런데 이런 신속성과 정확성 외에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어, 작년 연말에 네. 중국에서 요청이 들어왔던 부분들이고 음. 연초에 그것들에 대한 회의를 고요 내부적으로는 1월 7일 날 저희가 내부 회의를 통해서 개발을 시작해 보자. 그때만 해도 지금 이런 상이될 몰랐죠. 그당시는 중국에서 발발했기 때문에. 네네, 한국에도 자가 없을 때였고요. 없을 네. 이 회사가 진단키트 개발에 착수한 건 1월 둘째 주입니다 이때는 국내엔 첫 확진자가 나오기도 전으로 진단 키트에 쓰인 실시간 유전자 중폭검사법도 이보다 2주 뒤에 공개됐습니다. 다른 진단 키트 업체들이 개발에 뛰어든 시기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확산될지 제품이 얼마나 팔릴지 모르는 상태에서 개발에 뛰어든 건 적자로 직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개발을 강행한 건 중국 우한을 중심으로 확산 기세인 코로나 19 피해가 자칫 한국으로 퍼질 수 있다는 판단 때문. 의 특히 벤처기업이라 면 도전 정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불확실하지만 그것들을 동, 도전하고 성취해내는 게 벤처 정신이기 때문에 네. 저희가 그 점에서 시작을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민간 기업들이 발발른 진화키트 개발로 감염병 대응의 첫 단추를 끼우자 보건 당국도 제도적 뒷받침에 나섭니다. 설연후 마지막 날인 지난 1월 27일 서울역 안쪽 회의실에서는 비공개 회의가 열립니다. 참석자는 보건 당국 담당자와 20개가 넘는 제약회사 대표자들. 코로나19 대책을 논의하던 이 자리에서 보건 당국은 진단 시약 개발에 속도를 주문하는데요. 어, 빠른 진단이 필요한 것은 그가 환자를 더 안전하게 보할수 있다 뜻이고 더 많은 국민들을 안전하게 보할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신속한 행정 절차도 약속합니다. 긴급 사용 승인 제도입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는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질병관리본부만이 아니라 세계 대학병원이 같이 참여해서 모든 기관이 일치된 결과를 내했을 때만 승인하는 것으로 합의를 썼기 때문에 메르스 사태를 계기로 도입된 긴급 사용 승인 제도는 감염병 위기를 맞아 방역 당국이 요청한 진단 시약을. 신속히 제조 사용할 수 있게 심사 절차를 대폭 간소화하는 제도 평상시라면 진단키트 양산까지는 통상 1년 이상이 소요됩니다. 중국에서 코로나19가 크게 확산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어지 않아서 국내에도 어, 유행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우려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와 함께 이 긴급사용 승인 제도 과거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긴급 사용 승인 제도를 신속하게 도입해서 어, 검역에 사용될 수 있는 제품을 빨리 승인하고자. 빠른 처리로 양산을 돕겠다는 약속은 지켜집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식품약품안전처와 같이 2월 4일 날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진단 시약의 개 제품을 긴급 사용 승인을 하였습니다. 식약처가 코로나 19 진단 키트에. 첫 긴급 사용 승인을 내린 건 서울역 회의로부터 불과 일주일 뒤. 이후 다섯 개 업체가 차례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습니다. 즉 국내 코로나 19 진단을 위해 다섯 개 업체가 만든 진단 키트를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다섯 개 제품 간에 다소 차이는 있습니다만 최초 승인된 제품은. 신청 후 7일 만에 승인이 이루어졌습니다. 아, 그럼 1년인데 7일이면 은 너무나 빠른 가 아닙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어, 사전에 질병관리본부와 식약처가 어떤 자료를 받고 어떤 그 절차를 거쳐서 승인을 해야 되겠다라는 사전협의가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작진이 찾은 이 기업도 6월 말 승인을 받고 생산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 주당 한3에서4 키트 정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양으로 따지면 30만 명, 에서 40만 명 정도 검사할 수 있는 시약을 한 주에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생산 어떻게 보면은 긴급사용도 빨리빨리 만들 네, 네, 네. 양산 체계를 갖춘 후부터는 검사 기관도 민간 병원으로 대폭 확대가 됩니다. 키트가 이제 많이 풀려서 검사 진행 중인 과정에서도 이 검사에 대한 잡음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굉장히 판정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국내 민간업체가 개발한 진단 키트가 의료기관에 보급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17일. 대규모의 진단 검사가 가능해진 이후 획기적인 방식의 What was the most impressive part about the Korean government's response to the coronavirus you witnessed? The speed. And the Koreans learned, I think, particularly from MERS, where the Korean government had some trouble, that testing was really the key. And so the Korean government really moved rapidly on the testing. 그 결과 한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빨리 그리고 많이 코로나 19 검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검사의 물량 또영량 자체가 타국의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매우 많이 할수 있고 신속하게 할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극적이고 광범위한 진단 검사는 더 많은 경증 혹은 무증상 감염자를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조기 치료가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국제사회가 한국의 대량 진단 능력에 주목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So I think what the difference in Korea is you're pushing the virus back. That work has allowed Korea not 우리나라의 경우 확진자가 발생 시 확진자의 카드 사용 내역, CCTV, 휴대전화 기록 등을 통해 14일간 동선을 파악합니다. 모든 확진자 한명한 한 명을 일일이 추적하는데요. 이 과정이 쉽지는 않지만 밀접 접촉자를 분류하는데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확진자가 나올 때는. 해당 환자가 나온 지역에 거주, 근무하는 사람들한테 긴급 전화 문자를 보내는데요. 확진자의 모든 동선을 공개함으로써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는 사람들의 격리와 검사를 유도합니다. I think 이를 통해 더 많은 의심 환자들이 검사를 받게 되고 빠른 확진자 파악으로 코로나 19 확산 저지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you've got the cherry blossom. people are getting a bit complacent. so you know, there has, uh, there has been no stocking in korea from the beginning the, the coronavirus. you know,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i was surprised. I don't, I don't know if it was a government thing or a societal thing, but people stayed calm. Mm -hmm. so when people stay calm, they don't need to panic by anything. they understand if i buy things today, if i buy things tomorrow, i can still eat and also buy perfectly well. <laughs> Se l'ultima volta che avete fatto un po' di corsa è stata quando avete fatto la corsa campestre, alla scuola elementare, ma dove andate a correre? Oggi di domenica, tantissime persone in campagna arroste le carni, a fare barbecue, ma stiamo scherzando? Ma stiamo giocando con la pelle nostra e di tutta la cittadinanza? 한국을 향해 쏟아진 전 세계의 관심과 호평은 국내 코로나19 환자가 급증하던 시기 한국 정부의 초기 대처를 추적하던 것과는 180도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방역 시스템이 코로나19 대응 모델로 인정받고 있는 건데요. 이에 따라 세계 곳곳에 방역 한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세계적 대유행으로 번지면서 진단키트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그중 정확도가 높은 한국산 진단키트를 수입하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빌 게이츠와 유튜어의본호는문 대통령에게

품질 인증을 받으면서 수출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수요에 맞추기 위해 생산량도 추석적으로 늘리고 있는데요. 공급을 또더 늘릴 생각는 없죠. 네, 지금은 절대적으로 유럽과 미국 그 외에도 이제 중동, 아프리카, 남미까지 전 세계에서 계속 요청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네, 네. 현재 저희 생산량으로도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긴 합니다. 네. 직원들은 코로나 확산을 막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휴일 연장 근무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요즘 근무하시는 게 많이 연장 근무도 많이 하시겠어요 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그런 부분이 있긴 하죠.기도 하고 뭐 어차피 이걸 뭐 해외 나가니까 최대한 뭐 많이 해서 보내는 쪽으로 저희도 최대한 움직이고 있는 편입니다. 또 다른 진단 키트 개발 업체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지금 수출도 많이 하시는데 이 우리 국내 수요와 지금 수출 비중이 어떻게 되니까 현재는 이제 코로나만 두고 보면은 음. 코로나 아니고 전체로 보면은 한국이 그다음 해외가 팔십이 퍼센트 수출하고 있고요. 음. 코로나만 보면 현재 지금 구십오 퍼센트가 해외 수출하고 있습니다. 아. 이 회사는 5만 개 가량이던 진단키트 1일 생산량을 최근 20만 개로 늘린 데 이어 연구소 직원까지 생산에 동원 중입니다. 의교부에 따르면 국산 진단키트를 요청한 국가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대유행으로 번진 상황에서 빠르고 정확한 한국산 진단 키트에 전 세계가 SOS를 보내고 있는 것. 지난 2월 한국인 성지순례 관광객을 억류했다가 돌려보낸 이스라엘은 유대교 명절인 6월절 연휴 전 한국산 진단 키트를 반입하기 위해 군 부대까지 동원하는 치밀함을 보였고요. 덴마크 보건 당국은 한국 업체의 진단키트 제공을 거부했다. 뒤늦게 대국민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문재인 대통령에게 한국산 진단키트를 요청했는데요. 미국 대통령이 정상간 통화로 방역 물품 지원을 부탁한 건 이례적인 일입니다. 다섯 개 업체의 하루 최대 생산량이. 약1 4만명부분에 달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일일 검사량이 만여 건인 점을 고려하면 국내 확보된 시약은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국내에 이제 그런 검사하는 충분히 이제 커버가 가능한 거고 네. 이제 뭐또 수출도 많이 요구가 들어오는 상태고 네. 초기에는 이제 우리나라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수출을 하기도 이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또 여유 물량이 있었다 보니까 수출도 수 출도 가능 많이 할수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대량 검사를 실시해 환자를 파악하고 감염 오심자를 신속히 추적, 격리하는 한국식 코로나 방역 전략을 벤치마킹하는 나라도 늘고 있습니다. Well, I think that a lot of When these Western countries began to realize that this thing was really big and wouldn't wasn't just limited to Asia or developing countries, they um suddenly had to scramble to respond to this. and um, of all the countries in Asia that had dealt with this, that I think there's a general consensus now that Korea has done the best job. So they called up the country that got a lot of good press that it did a good job, and that was South Korea. 이를 기회로 정상외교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52일간 각국 정상과 통화한 횟수는 21회 주말을 제외하면 평균 이틀에 한번 꼴로 통화가 이루어진 건데요. 통화는 대부분 한국의 노하우를 공유받기를 원하는 각국 정상 요청으로 성사가 됐습니다. 세계에서 확진자가 두 번째로 많았던 위기의 나라에서 한국형 방역 모델이 세계적 표준이 되고 한국산 방역 물품이 전 세계로 수출되는 기회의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한 우리 국민의 역량이 만든 결과입니다. 한때 세계 2위의 확진자 보유국에서 코로나 19 방역 모범 국가로 글로벌 공조 국면에서 앞으로 우리는 지금보다 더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전 세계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자 국민들에게 위안과 자긍심이 되는 일입니다.